네, 이번 시간은 사이버 전시관의 세이프 브릿지에 대해서 설명을 들어보는 시간입니다. 이번 강연은 타이거팀의 황석훈 대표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타이거팀 아시는 분도 있고 또 참관객 중에 모르시는 분도 있을 것 같아서 설명을 좀 간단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잘 아시는 분들 많이 계시겠지만 타이거팀은 대한민국에서 최초로 모의해킹을 전문으로 하는 회사로 2012년에 법인이 설립되었고요. 현재 2년 전부터 저희가 보안 솔루션들에 관심을 가지고 몇 개의 솔루션들을 현재 저희가 기술 파트너 그리고 reseller 역할로서 현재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법인명이 타이거팀에서 타이거 CNS로 곧 변경될 예정인데요. 타이거팀이라고 하는 저희 고유 브랜드는 지속적으로 저희가 사용을 할 예정입니다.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세이프 브리치에 대해서 이제 관심이 많은 것 같아요, 요즘. 그래서 오늘 SafeBreach 본격적으로 설명해 주시기 전에 간단하게 어떤 솔루션인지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2017년 가트너는 BAS, BAS라고 하는 제품군을 도메인으로 명명하게 됩니다. BAS는 Breach and Attack Simulation의 약자이고요. 말 그대로 해커가 하는 활동과 비슷하게 거의 똑같게 네트워크에다가 재현해 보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그 재현 과정에서 실제 구축되어 있는 보안 솔루션들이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보고 향후 대책들을 수립하는 그걸 도와주는 그런 솔루션이 BAS 제품군이고요. 세이프 브리치는 BAS 제품군의 사실상 리더 업체이고요. 가장 먼저 이 BAS 제품군의 개발을 시작했고 지금 현재 마켓에서 가장 높은 위치에 있습니다. 그리고 가트너는 2018년 향후 10년간 가장 유망한 키워드로 BAS를 명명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현재 미국에서는 이 BAS 시장이 굉장히 크게 확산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국내에서는 2019년에 최초의 금융 고객사가 탄생했습니다.
네, 지금 사이버 전시관에 지금 SafeBreach 영상도 보시고 그다음에 설문에도 참여하시면 선물도 있으니까 설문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또 SafeBreach 말고도 다른 기업의 소개들도 많이 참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세이프브리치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세이프 브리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세이프 브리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기 전에 타이거팀은 현재 국내 총판사인 트라이오니즈와 기술 파트너 협약을 맺고 있는 회사이고요. 그리고 오늘 설명을 맡은 황석훈입니다.
앞서 가트너 얘기를 잠깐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현재 BAS가 왜 필요한지 먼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저희는 굉장히 많은 예산과 시간을 투자해서 많은 보안 솔루션들을 이미 구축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열심히 운영하고 있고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여러 가지 보안 활동들도 하고 있습니다. 모의해킹도 하고 점검들도 다양한 도구들을 이용해서 하고 계신데, 문제는 이렇게 많은 노력을 투자함에도 불구하고 정말 안전한가에 대한 질문에 대해서는 답변하기가 매우 어려운 것이 현실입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기존에 구축되어 있는 대부분의 보안 솔루션들은 실제 상황이 발생해야만 잘 대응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알 수 있는 솔루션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먼저 그 대응 능력을 검증할 수 있는 어떤 방법이 필요한 게 현재의 상황인 것이죠. 그래야만 저희가 구축해 놓은 이 시스템들이 안전한지 안전하지 않은지를 답변할 수 있으니까요. 또 최근에 여러 가지 공격들이 발생하고 있는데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 하십니다. 우리는 이 공격이 안전하냐? 그 답변을 하려면 실제로 그 공격을 먼저 공격이 들어오기 전에 선제적으로 테스트를 해봐야지 알 수가 있겠죠. 그리고 거기에서 위협 판정이 발견되면 즉시 공격 전에 대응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BAS가 필요한 이유입니다. 그리고 SafeBreach는 그 BAS의 리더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BAS는 전체 네트워크를 대해서 지속적이고 포괄적인 보안 점검을 할 수 있어야 되고, 또 실제 해킹 기술을 통해서 검증할 수 있어야 되고, 기존의 IP 인프라에 대해서 전혀 영향을 미치지 않아야 된다는 것이 가트너가 요구한 기본 요구사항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BAS 솔루션들을 만드는데 기술적 배경은 뭐가 있을까요? 대부분의 이 BAS 솔루션 제품군들은 유사한 기술적 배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 가지는 cyber kill chain이라는 개념이고요. 두 번째는 마이트의 ATTN-CK라는 framework입니다. Cyber kill chain은 록히드 마틴사가 2009년에 자사의 공격들을 분석하고 체계적으로 정리하면서 나온 개념입니다. 공격을 분석해보니 총 7가지 단계로 구성이 되더라 라는 것이고요. 처음 앞에 두 단계는 실제로 공격이 유입되기 전 단계이고, 나머지 5단계는 실제로 공격이 일어나는 단계를 명명해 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이트의 ATTN-CK는 CVE 취약점들을 관리하던 마이트가 CVE 취약점들을 쭉 분석해 보니까 실제 해커들이 쓰고 있는 기술들의 목록을 만들기 시작했고요. 그 내용이 잘 정리되어 있는 현재의 ATTN-CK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14가지의 tactics, 우리나라 말로 표현하자면 전략이 있고요. 전술이 있고요. 그리고 206가지의 테크닉이 있습니다. 저 206가지의 테크닉을 다 클릭을 해보면 여러 가지의 또 실제로 테크닉들이 나오는데 굉장히 많은 테크닉들이 존재하고요. 저 테크닉들이 계속적으로 현재 업데이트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cyber kill chain과 방금 말씀드린 ATTNCK 두 가지의 개념을 이렇게 접목시킬 수가 있습니다. 앞에 두 번의 단계는 실제로 공격이 일어나기 전 단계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ATTNCK에도 Pre ATTNCK라는 개념이 있고요. 여기에 해당이 되는 내용이고 뒤에 다섯 단계는 실제로 공격이 일어나는 ATTNCK 12가지의 tactics가 여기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제 해커가 공격을 한다는 개념은 뭐냐면 이 공격에 사용된 기술들을 이 동그라미로 쭉 이으면 하나의 공격의 흐름이 된다. 이렇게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방어자 입장에서 보면 저 공격들을 미리 재현해 볼 수 있다면 우리가 얼마만큼 대응할 수 있는지를 알 수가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부족한 내용들은 어떻게 막을 건지를 결정하고 그거에 맞는 대응책을 수립하면 우리는 이 공격을 원천적으로 봉쇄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근데 현재 우리는 그렇게 될 거라고 믿는 제품들을 가지고 있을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런 문제들을 검증하는 것이 BAS 제품의 기본적인 내용이고요. 그리고 ATTN cyber kill chain의 가장 큰 핵심은 뭐냐면 모든 개념에서 선제적으로 공격을 탐지하고 탐지되면 즉시 그 공격을 방어해서 우리의 회복력을 최대한으로 끌어올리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러니까 이 공격에서 탐지하는 과정이 빠르면 빠를수록 좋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가 만약에 이 MITRE의 ATTNCK 모델로 봤을 때 쭉 우리의 현황을 분석해 본다면 우리가 어느 부분에 취약하고 어느 부분에 강점이 있는지를 파악할 수 있을 것이고 그 내용이 가능하면 앞쪽의 내용들이 튼튼할수록 좋은 결과가 낼 수 있다. 이렇게 해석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슬라이드는 2019년 MITRE가 3월 말에 발표했던 슬라이드 중에 한 장입니다. 이 내용은 어떤 의미를 담고 있냐면 파란색은 2018년 1년 동안 해커들이 사용했던 기술 목록입니다. 실제 공격을 하기 위해서. 그리고 빨간색은 2019년 1, 4분기 동안 사용했던 기술 목록입니다. 즉 무슨 뜻이냐면 해커는 늘 새로운 기술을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굉장히 많은 기술들은 재사용되고 있고 아주 일부의 기술들만 새로운 기술들로 도입해 쓴다는 것입니다. 즉 우리는 기존의 기술들만 잘 막아낼 수 있다 하더라도 막아낼 수만 있다면 새로운 기술에 대해 충분한 대응 능력을 가질 수 있다. 이런 컨셉으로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SafeBreach를 통해서 취약점을 점검해 본다면 우리가 어떤 공격에 대응 능력이 있고 어떤 공격에 대응 능력이 없는지 그 갭을 정확하게 이해할 수가 있게 되고요. 그를 통해서 향후 우리가 어떤 대응 능력을 키워야 되는지 master plan을 수립할 수 있게 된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그 master plan을 통해서 우리가 활동을 하고 난 다음에 다시 또 지속적으로 이 SafeBreach를 통해서 그 내용이 또 현재의 또 공격에 대응 능력이 있는지 없는지 계속 검사할 수 있게 되고 또 거기에 대해서 보완을 하게 되고, 이렇게 이 SafeBreach는 일회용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우리의 어떤 보안 체계를 재검사하고 재검사하고 해서 계속적으로 우리의 이 보안 체계를 고도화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솔루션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SafeBreach 구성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afeBreach는 크게 시뮬레이터가 있습니다. 시뮬레이터는 시뮬레이션을 하는 그런 소프트웨어를 말하고요. 이들을 관리하는 매니저가 있습니다. 매니저는 on-prem이 가능하고 클라우드 구성이 가능합니다. 최대 50개까지의 시뮬레이터 구성이 가능하고요. SIEM과 연동이 가능한데 SIEM과 연동을 통해서 어떤 내용을 주고받냐면 시뮬레이터끼리 데이터 통신을 했을 때 누군가가 보안 장비가 이를 차단했다면 누가 이 통신을 차단했는지를 SIEM을 통해서 가지고 와서 결과에 같이 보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시뮬레이터들은 크게 호스트 시뮬레이터, 네트워크 시뮬레이터, 클라우드 시뮬레이터로 구분되어 있고요. 그리고 역할은 지정할 수가 있는데 내부망 침투 일을 시키든지 외부로 정보를 유출한다든지 또는 측면, lateral movement를 한다든지 호스트 감염, APT 공격 등을 시현할 수가 있습니다. 망의 구성을 하는 개념은 크게 이렇습니다. 하나의 네트워크 존에 하나 또는 두 개 정도의 시뮬레이터를 구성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그리고 외부에 있는 시뮬레이터는 공격자의 역할을 하는 그런 시뮬레이터가 될 것이고요. 물론 내부의 망에도 공격자 역할을 하는 시뮬레이터를 구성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시뮬레이터를 구성하고 매니저는 이스라엘에 있는 R&D 센터랑 연동을 해서 지속적으로 최신의 정보들을 받도록 하고 있습니다. 물론 폐쇄망에 구축이 될 경우에는 폐쇄망용으로 변환을 해서 구축이 가능하고요. 이렇게 해서 저희가 어떤 테스트를, 시뮬레이션을 명령을 내리면 실제 시뮬레이터는 다음과 같이 동작합니다. A 구간에 있는 시뮬레이터와 B 구간에 있는 시뮬레이터가 어떤 통신을 하는데 이때 네트워크 testing을 이제 하는 것이죠. 네트워크 testing을 할 때 A 시뮬레이터와 B 시뮬레이터가 동작하는 내용들은 모두 다 기록에 남습니다. 그래서 최종 로그에 어떤 활동들을 했는지를 모두 다 기록을 확인할 수가 있게 되고요. A 시뮬레이터에서 B 시뮬레이터로 어떤 악의적인 패킷을 전달할 때 그 통신이 완벽하게 이루어진다면 아무 문제 없이 완벽하게 이루어진다면 어떠한 보안 장비의 방어도 받지 않고 방해를 받지 않고 잘 이루어졌다. 결국 이 공격은 이 네트워크 사이에는 위험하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방화벽이든 IDS든 IPS든 또는 기타 보안 솔루션들이 이 A와 B 네트워크 존에 구성이 되어 있을 때 우리가 하는 행동들을 어떻게 보는지를 검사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local에 대한 공격, 백신 프로그램이나 EDR이나 또는 DLP 같은 솔루션들에 대한 테스트도 실행하게 됩니다. 제가 앞에 말씀드렸듯이 저희는 실제 해커가 하는 행동들과 똑같은 공격들을 testing합니다. 예를 들면 이런 질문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SolarWinds 공격에 안전합니까? 그러면 SolarWinds 공격에 대해서 안전하다라고 답변할 수 있으려면 SolarWinds를 testing할 수 있는 playbook이 충분히 있을 때 가능한 얘기겠죠. SafeBreach는 BAS 제품군 중에 이 playbook 지원이 압도적으로 뛰어납니다. 현재 제가 이 슬라이드를 작성하던 기준으로 봤을 때 19,426개의 playbook을 지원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4월 달에만, 여기서 말하는 4월 달은 제가 이 슬라이드 작성하던 시점을 기준입니다. 그러니까 지난주 주말쯤 되겠네요. 4월 달에만 190개의 시뮬레이터 playbook이 추가가 됐습니다. 저희는 CVE 취약점 MITE의 내용들을 이미 다 지원할 수 있는 내용도 지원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최신 CVE나 US CERT, FireEye와도 협약을 맺어서 관련 정보들을 받고 관련 내용들에 대해서 반영할 수 있으면 최대한 빨리 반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SafeBreach는 거의 매주 업데이트를 하고 있고요. 이 업데이트 되어 있는 날짜들을 확인해 보시면 매주 업데이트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저희가 저희 고객사를 통해서 있었던 일인데요. 고객사에서 특정 공격을 testing 해보고 싶다 하셔서 저희가 급하게 vendor사에 요청을 했고, vendor사에서 특정 공격에 대한 playbook을 많이 좀 이렇게 보완을 해 주어서 저희가 빠르게 testing할 수 있었던 그런 내용들도 있었습니다. SafeBreach는 고객의 니즈에 대해서 매우 빠르게 대응을 하고 있는 회사이고요. 어떠한 testing을 요구를 하시면 그 내용들은 이틀 이내에 바로 반영해서 testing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회사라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playbook의 내용들은 파라미터 조정이 다 가능하게 변경이 됐고요. 그 다음에 네트워크 테스트는 PCAP 파일로 다운받아서 검증할 수 있게끔 지원이 되고, 또 호스트 레벨 테스트는 악성 코드 샘플을 복사할 수 있도록 해드립니다.
그렇게 해서 샘플이 진짜 진위 여부도 확인하실 수 있도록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custom playbook도 지원하고 있는데요. 실제로 많은 해외 고객들은 이 custom playbook을 굉장히 많이 활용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 custom playbook은 말 그대로 custom하게 만들 수 있는 playbook인데 pcap 파일, 악의적인 패킷을 담고 있는 pcap 파일이나 실제 악성 코드들을 찾게 되면 이 custom playbook을 즉시 만들 수가 있고요. 그 외에도 특정 명령, 이 샘플 화면에서 보이시는 것은 ipconfig를 테스트한 화면인데요. ipconfig 같이 특정 명령들을 testing하고 싶을 때도 간단한 파이썬 코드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런 내용들은 저희가 좀 더 설명을 드릴 기회가 있다면 제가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SafeBreach의 큰 장점 중에 한 가지는 뭐냐면 시뮬레이터 설치가 아주 간편하다는 것입니다. 아주 간단하게 소프트웨어 설치하듯이 설치만 하면 바로 끝이 나게 되고요. 그리고 각 시뮬레이터의 역할 설정도 웹 화면에서 매우 간단하게 할 수 있도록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상머신이나 소프트웨어 등을 다른 PC에 설치하는 것도 지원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취약점을 찾게 되면 취약점에 대한 개선책을 내야겠죠. 이것은 매우 중요한 부분인데 실제로 이 grid 메뉴는 2019년 Black Hat에서 top 20 혁신상을 수상한 바도 있는 그런 메뉴입니다. SafeBreach는 취약점이 발견된 내용들에 대해서 대응 방안을 제시를 할 때 아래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 같이 악성 코드, malware를 네트워크 전송을 하는 것에 대해서 탐지를 못하는 내용이 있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대응하는 방법으로 아주 간단한 query문 또는 hash값 등을 즉시 반영할 수 있는 형태로 제공해 주기도 합니다. 물론 방화벽의 IP나 포트 설정 같은 부분들은 내용을 제공해 드리긴 하지만 운영팀과 협의를 통해서 반영을 하는 것은 당연한 내용일 것이고요. 그리고 시뮬레이터 간의 이 testing 과정에서 시뮬레이터 간의 연결 내용들을 가지고 A라는 시뮬레이터에서 B라는 시뮬레이터까지 갈 수 있는 모든 경로를 이렇게 도식화해서 표현해 줍니다. 그래서 실제로 저희가 POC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hole을 발견했던 사례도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SafeBreach의 장점은 더 많이 있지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공격자의 관점에서 testing할 수 있고 가장 많은, 가장 빠른 playbook을 제공해 드리기 때문에 실전과 같은 그런 testing이 가능하다는 것이 SafeBreach의 가장 큰 장점이고 그리고 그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기대 효과입니다. 그리고 기존 보안 장비들과 연동이 가능하고 그리고 IT 운영 시스템에 장애를 유발하지 않는 구성으로 동작합니다.
네. 실제 사례 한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비자카드에서 실제 사례이고요. 비자에서 이 내용은 블랙햇에서 발표도 하기도 했습니다. 자사의 이 SafeBreach를 통해서 검사를 해보니 굉장히 많은 취약점들이 도출이 됐고요. 그 취약점들을 개선하기 위해서 TFT를 구성을 해서 3주간 문제들 해결 방안을 찾고 조치를 한 결과 굉장히 많은 문제점들을 해결했다라는 내용입니다. 근데 여기에 어떤 비용도 발생하지 않았고 굉장히 많은 문제를 해결했고 나머지 남아있는 문제점들은 당시의 어떤 보안 솔루션이나 아키텍처 상으로는 당장 해결하기 어려운 내용들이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예를 들면 HTTP 통신을 통해서 악성 코드가 유포되는데 그렇다고 해서 저희가 HTTP를 바로 막을 수는 없는 노릇이니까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비자카드가 향후에 어떤 식으로 이걸 운영할 건지, 그리고 어떤 보안 솔루션을 통해서 이 문제 해결할 건지에 대한 마스터 플랜을 수립해서 지속적으로 개선을 하고 있을 수 있다는 거죠. 현재 SafeBreach 파트너사는 굉장히 많고 실제로 미국 포춘지에 선정된 top 500개 회사의 대다수가 SafeBreach 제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 보면 몇몇 고객사에서 인터뷰를 실제로 수행해 주신 내용들이 있습니다. 물론 인터뷰다 보니까 저희 제품에 호의적인 내용들이 담고 있긴 하지만 거짓을 말할 수는 없는 것이겠죠. 실제로 내용들을 보면 SafeBreach가 얼마만큼 정확하게 취약점들을 찾아내고 어떤 도움을 주었는지 담당자들께서 직접 그 내용들을 설명해 주시고 계십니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현재 이 SafeBreach의 R&D 센터는 이스라엘에 있습니다. 원래 이 제품은 이스라엘 제품이고요. 현재 본사는 미국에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에서는 타이거팀이 이 제품에 대한 기술적 지원을 맡고 있고 함께 영업도 하고 있습니다. 이상 모든 발표를 마치도록 하고요. 추가적으로 관련 제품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타이거팀으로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